안녕하세요. 리모트 솔루션입니다. 오늘은 LG 헬로비전 셋탑박스 리모컨으로 샤오미 티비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샤오미 티비는 기본적으로 아이셋으로 설정됩니다.
아이셋이란 셋탑박스와 티비를 에이치디엠아이로 연결하면 자동적으로 리모컨이 설정되는 방법입니다. 기본적으로 아이셋으로 설정되지만 설정이 되지 않을 때 수동으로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채널 버튼으로 설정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티비는 꼭 켜두시고 리모컨은 티비 쪽으로 향해 주세요. 그 다음은 리모컨 위쪽에 있는 티비 전원 버튼과 중앙에 있는 확인 버튼을 동시에 삼 초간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리모컨 위쪽에 초록색 불이 들어옵니다. 채널 버튼의 올림 또는 내림 버튼의 하나만 선택 후 티비 화면을 보면서 천천히 누르다 보면 티비 화면이 꺼지게 됩니다. 화면이 꺼지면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최종적으로 티비 전원 버튼을 눌러 티비 화면이 정상적으로 동작하는지 확인하면 설정이 완료되었습니다. 두 번째, 설정 번호로 설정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티비는 꼭 켜두시고 리모컨은 티비 쪽으로 향해 주세요. 그 다음은 리모컨 위쪽에 있는 티비 전원 버튼과 중앙에 있는 확인 버튼을 동시에 삼 초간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리모컨 위쪽에 초록색 불이 들어옵니다.
그 다음은 숫자키 삼, 육, 일을 차례로 누른 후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최종적으로 티비 전원 버튼을 눌러 티비 화면이 정상적으로 동작하는지 확인하면 설정이 완료되었습니다.
이상으로 LG 헬로비전 셋탑박스 리모컨으로 샤오미 티비 설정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렸습니다.